베라크루즈 파워 스티어링 오일 교환, 핸들 오일 교체. 멀리 거제도에서 항상 방문하시는 고객님입니다. 소울 씨알디아이 common rail 디젤차를 가지고 계시다가 이번에 베라크루즈로 중고차로 바꾸었습니다. 중고차 구매 후 첫 점검을 하면서 이것저것 여러가지 예방정비와 차량 관리를 합니다. 잔유 제거 합성 엔진오일 교체와 함께 제동장치 브레이크 오일 교환, 그리고 식스티투 트랜스퓨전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교체 등 여러가지를 한꺼번에 작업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reserve tank 내에 들어있는 오일을 스틱으로 찍어서 점검하고 있는 중인데 매우 심각하게 많이 오염되어 있습니다. 파워 스티어링 오일이 오랜 세월 사용하면서 많이 오염된 상태의 핸들 오일입니다. 파워 스티어링 오일 reserve tank의 외부를 깨끗하게 세정제를 이용하여서 빡빡 문질러서 청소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해야 어떤 작업을 하든지 깔끔해 보이고 그리고 마음까지 개운해집니다. 파워 스티어링 오일이 담겨지는 reserve tank 통을 열심히 외부와 주변을 청소하고 있는 중인데 청소만 깨끗하게 해도 작업의 반은 이루어진 느낌이 듭니다. 십 년 이상 묵은 때를 완전히 청소하고 있는 중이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파워 핸들 오일은 차가 움직일 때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하고 있는 중이지요. 파워 유압유가 순환하는 유압 라인의 내부를 먼저 플러싱하기 위해 퀵 클린 미국제 제품으로 내부 플러싱을 하기 위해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미국제 파워 핸들 오일 프리미엄 제품을 준비합니다. 파워 펌프와 웜기어의 마찰을 줄여 소음 발생을 억제하고 스티어링 조종감을 부드럽게 하는 스티어링 파워 오일입니다. 조향장치 파워 스티어링은 우리가 핸들을 돌릴 때 파워 펌프에서 만들어진 고압의 파워 오일이 일을 하도록 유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핸들을 안 돌리면 유로를 열어주지 않습니다. 핸들을 좌로 돌리든 우로 돌리든 돌리는 쪽의 유로 밸브를 열어주어 웜기어 내부에 있는 해당하는 피스톤을 힘껏 파워 유압유가 밀어주어 핸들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해당하는 쪽의 피스톤을 힘껏 밀어주도록 유압을 만들어주는 곳이 바로 파워 고압 펌프입니다. 그리고 고압으로 만들어진 유압이 웜기어 쪽으로 전달되어야 하는데 고압 호스를 통하여 유압이 바로 전달되는 것이죠. 고압 호스는 가장 유압이 높은 압력이 걸리는 곳이기 때문에 자주 터져서 누유가 되는 편입니다. 한편 파워 스티어링 오일도 주기적으로 주행거리 오, 육만 킬로미터마다 꼭 관리해 주어야 하는 메인터넌스 예방정비 항목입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오일의 양과 오일의 색깔을 검사하고 체크하여 관리하는 것이 필수이겠지요. 파워 고압호스는 다른 차들도 잘 터져서 셉니다. 아주 높은 특별한 고압에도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부품의 가격이 비쌉니다. 엄청나게 높은 압력으로 항상 일을 하고 있는 파워 스티어링 오일, 높은 열을 많이 받습니다. 높은 열을 많이 받는 파워 유압유이기 때문에 자주 제대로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부산 북구 구포동 바른차 만들기에서는 자동차 종구, 종주국 미국산 파워 스티어링 오일 전용 교환기를 이용하여 유압 작동유가 순환하는 유압 라인의 내부를 깨끗하게 세정하면서 진공과 맥동 방식으로 기존에 들어있는 오일을 빼내면서 새 오일을 순환식으로 교체하는 방식이라 그 어떤 장비보다 더 청결하고 깨끗하게 파워 스티어링 오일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내 자동차, 만약에 핸들이 전에보다 무겁다는 느낌이 든다면 가장 먼저 타이어 공기 압력부터 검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다음은 파워 핸들 개통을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